우석!
쓰자검 왜 쓰냐? 와우, 미친. 쓰자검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아니, 이 문어는 뭐라고 적힌 거야?
안 때릴게요. 안 때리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비밀은 언제든 그렇지만 상관없고, 그냥 비밀은 구라핑으로 쓰는 게 제일 효과 있어. 그렇게 치면 구원 쓰는 것도 나쁘진 않았긴 했는데 답이 없으니까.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아유, 토레스
정의를 위해.
여기까지만. 그래도 다음 턴에 토레스 내면은 나쁘진 않겠다. 토레스, 그러니까 토레스는 만약에 오른쪽 긴급 소집 안 나오면은 토레스 내고, 뭐가 나와도 솔직히 토레스 내는 것보다 성전사의 오라나 긴소하는 게 낫겠다. 토레스는 굳이? 와, 미친. 이러면은 토레스가 나아요.
꿈을 구할 수 있다. 내 피도 바치겠어.
일단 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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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보 도발. 이런 상황이면 차라리 토레스가 낫지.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뭔 상황이냐. 기껏 버프 발라서 1대1 교환하는 상황. 그럴 거면은 차라리 안 때리는 게 낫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나이스.
맹세코 승리하겠어. 정의를 위해.
이게 성서기사는 잘 잡아. 필드 덱 같은 애들은 진짜 잘 잡는 것 같아, 이 덱이.
눈높이를 맞춰주지.
철치. 그냥 카운터 카드로 미친 스노우볼을 굴려버린다.
카운터 카드는 다 들어갔다. 근데 토레스가 또 큰 역할을 하긴 했어. 토레스가 이번에 그래도 3번 딜 막아준 거 유튜브각 쓸만하다.
맹세코 승리하겠소.
연마법사니 미친 핸드를 갖고 있구나. 일단 연마 코스트 높이자. 난넨데스케도 천보가 있단 사실. 너 뭐 하지마 그냥. 일단 연마 코스트 올려. 말. 아, 리아드린 서순 그만해. <laughs> 리아드린 뭐하냐고. 다 뽑았고. 아, 애매하다 이거는. 나이스! 연마법 상대로 전투의 함성 계속 늘리기.
후퇴할 뿐이다. 우사!
그만. 너네 지금 필요 없어. 설령 필요 있다 해도 핸드로 나오지 마. 내 소원이야. 뭐야 저건 또. 이러면 글루구 잡냐? 들창거미 메커니즘은 볼 때마다 모르겠어. 아깝긴 하다. 까지?
넌 끝없는 파도에 휩쓸리게 될 것이다.
<laughs> 천보. 이건 왜 안 깔아줘? 아니 쟤도 소환됐는데 천보 줘야 되는 거 아님?
휩쓸리게 될 것이다.
아이고야. 잘 나오긴 했는데 아깝다. 까지만 일단은 측량으로 간헐천.
꿈을 구할 수 있다. 내 피도 바치겠어.
아깝긴 한데 뭐 어쩔 수 없고. 그냥 다음에 나오면 제일 좋은 건 긴급 소집이긴 한데 진짜 나오네.
맹테크 승리하겠어.
이게 지금 4마나니까 6마나?
야밤 추적자다.
산.
정상에 도달했군.
윤회가 앞으로 3번 더 있을 예정.
정상에 도달했.
많이 별론데 잡기는 잡거든?
맹테크 승리하겠어.
뭔가 아깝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윤회랑 간헐천이 그러면 있다는 거네? 저거 잡아도 뭐 안 나오잖아 뭐.
현장으로!
산 나오잖아.
네 정상에 도달했군.
아니 고율부가 있어?
맹테크 승리하겠어.
아, 까먹고 있었다. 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진짜 토레스 때문에 이거 해볼만하지.
여기까지 하세. 식사 시간이라서 말이야.
와, 진짜 대형 실수였네 이거.
우사!
머리를 비우세요.
쓰자 검. 결투개시라도 나왔으면은 나쁘진 않았을 텐데.
근데 요맙은 각재기가 힘들 것 같긴 하네. 결투개시가 나와서
잘 쳤다. 이제 내 차례다.
해적 나가신다.
야, 진짜 이게 진짜 각인데 이거. 이게 안 나와? 아쉬워요. 네루바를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정의를 위해.
어우, 뒤지게 아프네. 그래도 이 소집기사가 나쁘진 않은 게 이런 매치는 진짜 할만하거든?
일곱 은하계가 내 무대다.
뭐 무조건 이긴다는 아니긴 한데 할만하다. 5원.
일곱 은하계가 내 무대다.
핸드가 망했단 사실은 알았고 들창거미.
정의를 위해.
얘가 의미가 있을까? 망해라. 오히려 좋은데? Not bad. 이건 토레스 내야지.
꿈을 구할 수 있다. 내 피도 바치겠어.
나름 천보 도발임. 나름. 처치.
옮길 때 무사하게 꼼꼼히 포장 끝.
<laughs> 내 천보는 3번 막아. <laughs> 나의 천보는 3번을 막아요.
맹세코 승리하겠어.
야, 그래도 도발 나온 게 어디냐.
재가 되어라.
얘는 뚫을 수 있겠다. 게임 세트. 야, 그래도 토레스가 캐리했는데?
이번엔 포기하겠다.
이 정도면 토레스가 캐리한 거 아님?
우사!
야, 쓰자검 왜 쓰냐? 진짜 왜 씀?
쓰자건 왜 쓰냐? 진짜로 왜 씀. 전 이렇게까지 망할 거란 생각을 안 했습니다. 야, 그래도 긍정적인 거? 아닌데? 긍정적이지가 않은데 지금도? 다음 턴에 토레스 낼까? 이게 만약에 그 꽃게 기수였으면은 또 달랐을 텐데. 와우. 끝나냐 근데? 끝난 거 같은데? 안 나가네? 일단 4댐이고. 끝났죠?
난 죽음을 택하겠다.
쉽게 이겼네요, 다행히.
우사!
아, 요맙은 별론데. 근데 낼 수밖에 없기는 해. 할 게 없어서. 와우. 일단 되게 잘 나왔어요, 지금. 되게 잘 나왔어.
자연은 나를 제외한 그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지.
이건 깔자. 오, 나이스. 위치도 좋고 요맙도 있어서 좋고 들창거미도 나와서 뭐 그래도 초반 필드 어떻게 대처도 가능하고. 망해라. 아, 조금 아쉽긴 한데 마나 제거에 좀 의미를 둬야 될라나? 긍정적이면 그게 맞긴 해. 지금 또 들창거미 다음 턴에 버프 발라도 되고 이러면은 버프 바르는 게 낫지. 이게 그래도 세긴 세다. 마나가 깎여가지고 그래도 할만은 할 듯? 철치.
퍽. 그래도 not bad. Wow.
정의를 위해.
미쳤는데 들창거미가 또 한 건 해주나 했는데.
청천벽력을 마주하는 어떠냐? 바다의 힘을 보아라. 정의를 위해.
아야! 소집기사를 진짜 일주일 만에 올린 것 같은데 바뀐 게 뭐가 있나요? 일단은 토레스라는 이번에 새로운 전설 카드가 들어갑니다. 일단은 미리 말하자면은 저는 토레스가 없는데 만들어야 될까요? 하시면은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 소집기사는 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결국에 이 덱은 초반에 상대를 괴롭혀서 괴롭힌 거 가지고 스노우볼을 굴리는 덱이에요. 토레스는 그 상황들과는 조금 맞물리는 점은 없고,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왜 쓰냐, 어그로 덱 매치에서는 그래도 괜찮기는 합니다. 이거는 어그로 암사라든지 성서기사 이런 매치업 상대로 토레스의 역할이 꽤 크고, 이 카드 때문에 진짜 웬만하면은 내가 죽을 일이 거의 없었어요. 다른 매치업에서는 사실 토레스가 큰 역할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토레스가 없으신 분들은 뭐 굳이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다. 그리고 제가 이 덱을 해봤을 때 연마법사를 잘 잡아가지고 와, 나 이제 갓deck 찾았다 하고 플레이를 했는데 막상 다시 플레이를 해보니까 거의 다 졌어요. 이 카드가 전함 하수인들의 비용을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연마법사는 대부분의 하수인들이 전투의 함성이에요. 전투의 함성이다 보니까 그물군주가 리아드린 효과로 천상의 보호막을 바른 상태로 나온다. 그러면 이때부터 꽤 내가 유리해지거든요. 그리고 또 나아가서 연마법사가 영능을 쓸 때마다 위습이 필드에 깔리기 때문에 오색광선 각이 진짜 잘 나와요. 오색광선으로 필드 정리도 가능하고 네루바르 그물군주로 리아드린의 버프를 받았다. 혹은 양조주 버프를 받아서 천상의 보호막이 유지가 됐다. 이러면은 생각보다 많이 할만해요. 그래도 나름 일리는 있다. 이 정도로 얘기를 하고 싶네요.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